안녕하세요. 오늘은 애완조, 반애완조, 번식조 이렇게 앵무새 말고 새들에게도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사람이 키울 수 있는, 일반인이 키울 수 있는, 전문가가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제가 단톡방을 하나 운영 중인데 그 단톡방에 들어와 가지고 저희 애가 물어요. 물려서 피났어요. 얘네들 언제까지 적응기를 줘야 돼요? 이런 걸 물어보는데, 사람을 물고 피나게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링고한테 물리고 민고한테 물리고 탱고한테 물리고 가끔가다 물려요. 그럴 수 있는데 그거에 겁먹으면은 애들하고 친해지기 어려워요. 가끔가다 장난식으로 물렸다가 잘못 물리면은 좀 이따 보여드리긴 할 텐데, 그게 애정 표현이에요. 얘네들은 뭐든지 입으로 갖다 대는 애정 표현인데 그거를 공격적으로 하냐 장난으로 하냐 그거는 차츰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알려드릴게요. 자, 애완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애완조. 애완조란 사람이 만질 수 있는 게 애완조죠. 가장 첫 번째 조건이죠. 사람이 만질 수 있어야 애완조. 이런 게 애완조예요. 이렇게 손 내밀면 올라와서 앵기는 그런 게 애완조죠. 이렇게 맹구들러 이렇게 올라와야 애완조. 애완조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러고 만질 수 있는 거. 그리고 손가락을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요. 항상 옆으로 이렇게 입 안으로 넣어야지 물어도 세게 물어도 크게 다치지 않아요. 손가락 앞으로 이렇게 삿대질 했다가는 손가락 없어질 수도 있어요. 찢어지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옆으로 이렇게. 다음은 반애완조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반애완조예요. 우리 꿀떡이. 꿀떡이 반애완조. 일로와. 도망가죠? 그쵸? 엄청 싫어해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그래, 나 죽는다. 그런데 장 안에서 나오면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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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봐. 손에 바로 올라오죠. 이게 반애완조. 만질 수도 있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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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빠 머리 위에 올라가지 마. 올라와. <laughs> 어디 갔는데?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이렇게 손에도 올라와요. 이게 반애완조. 내려가 봐. 이런 거 만질 수도 있고. 우리 탱고 원래 애완조였거든요. 근데 제가 안 놀아줘가지고 얘는 도망은 안 가. 도망가네. <laughs> 무서워해. 안녕. 이것 봐. 인사도 잘하고. 일로 와봐. 와봐. 이것 봐. 얘도 꺼내볼게요. 이것 봐.
뭐하고 먹니?
얼마나 착해. 이렇게 장에서 나오면 이렇게 달라져.
아침에 밥 그거 갖고 내가 한 때 말아먹고 이모도 안 먹어도 나는 고추장 해서 먹고 이모도 그거
이게 반애완조.
그런 거 먹잖아. 또 계란 많이 그런 거 먹고 안 먹어? 밥 안 먹어? 안 먹네.
이거 무는 거 아니에요.
나는 고추장 해서 먹었는데 이모는 또 안 먹는데.
올라갈라고. 안녕.
여기서
응, 안녕하세요.
한 마리.
응, 안녕하세요. 얘가 탱실이 번식조예요. 얘는 만지지도 못해. 얘는 만지려면은 손가락 하나 희생하고, 그러고 하나가 아니라 한 5개쯤 희생해야 될 수도 있어. 얘는 만지지도 못해. 이러고 도망가. 구석으로 도망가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것 봐. 무서워가지고. 이것 봐. 소리 싫다고. 이게 번식조. 들어가면은 구석까지 도망가는 애. 만지지도 못해. 안녕. 이게 안녕하세요. 반애완조 탱고. 밖에 나오면 이렇게 손에도 올라오고.
옳지, 안녕하세요. 탱고가 원래 끼가 제일 많은 아이인데 안 놀아줘서 그래. 놀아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탈출을 해서 나와 있네요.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링고 어디 도망가? 이리와. 탱고. 탱고. 안녕하세요. 이거 봐. 얼마나 순해. 얘도 반 애완조인데 거의 애완조죠, 얘는. 아까 봤던 꿀떡이가 그 반 애완조, 완전 반 애완조. 그래요.
네, 지금 보여드렸던 애완조, 반 애완조, 번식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가장 쉽게 데려올 수 있는 곳 마트에서 파는 아이들은 애완조가 아니에요. 그냥 번식조예요. 번식조인데 그거를 갖다가 애완조라고 속여서 가격을 좀 더 받고 막 그러는데 그런 아이들은 입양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아이들한테는 불쌍하기는 한데 그거를 자꾸 데려가면은 그 매장에서는 또 그런 아이를 데려와가지고 또 분양을 하겠죠. 그럼 2차 피해자가 나오고 3차 피해자가 나오고 계속 피해자가 계속 나올 거니까 그런 아이들 말고 조리원을 찾아가시는 게 좋아요. 조리원을 찾아가시고 그 조리원에서 직접 만져보고 물어보고 입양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사장님 손도 피하는데 아, 얘가 내가 안 놀아줘서 그래, 좀만 데려가서 놀아주면은 금방 친해질 거야. 일반인들은 그게 안 돼요. 무서워서 만지지도 못해요. 뭐 적응 기간을 줘야 된다느니 적응 기간을 줄 수도 있죠. 주는데 적응 기간을 주고 나서도 물어. 애완조가 아닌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가면은 아, 이래서 안 됐고 저래서 안 됐고 핑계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처음부터 데려올 때 확실한 아이를 데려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요즘엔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더 좋은 애완이 잘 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직접 만져보고 직접 만져보고 데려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영상을 보고서 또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